예, 가끔씩 포토샵이 사용을 해야 할 때가 있는데 간단한 썸네일을 작업하려고. 그런데 그것 때문에 이제 포토샵을 돈 주고 사자니 포토샵은 너무 비싸. 그렇다고 뭐 불법으로 이제 토렌트에 다운받는 건 말 그대로 불법이고. 그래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온라인 포토샵이 있어. 예, 그 중에서 많이, 많이 이용하는 게 포토피아. 온라인포토샵 사용하려면 그냥 온라인포토샵 치면 나와. 이렇게 치면 여러 개 나오거든. 근데 나는 이거를 많이 쓰지. 포토피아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나오거든. 그래서 바로 내가 원하는 그림을 오픈해서 이렇게 내가 이걸 요새 안드로이드를 공부 중이란 말이야. 이걸 이렇게 갖고 왔어. 그래서 여기다가 글자를 만들어. 자, 대충 안드로이드 파이 차트 만들기. 영어로도 안드로이드 파이 차트 안드로이드 디벨롭 해서 이거 글자를 키워. 이거를 좀 이렇게 옮기고 글자 색깔을 하얀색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꺽쇠 컨펌하고 그 다음에 이펙트 여기 EPPP, E, 아니 EFF를 레이어 스타일 딱 이거를 한 다음에 스토로크 누르고, 나는 이 빨간색 하면은 이 테두리가 빨간색으로 나와 있고, 이거를 검은색 하면 이제 테두리가 검은색 바뀌고, 오케이 누르고 이게 두께, 테두리 두께를 좀 올려줘. 엔터. 그리고 오케이 쳐.
알겠어요.
뭘 알겠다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꺽쇠 컨펌 하고 다시 한번 얘를 위치를 이 글자 위치를 보기 좋은 데다 놔. 이렇게 놓을까, 이렇게 놓을까? 이렇게 대충 놓으면 돼. 확인하고 파일을 이제 export PNG로 저장, 세이브 하면은 그 폴더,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돼. 되게 간단해. 끝.